유해진 배우님 그 절대 그 답은 못할 건데 잘생긴 외모 비결 궁금해요.
네네.
아까 둘이 얘기했었는데 야, 오늘 경수 반짝반짝하지 않냐?
네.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까 그 대기실에서도 제가 얘기했어요.
진짜요. 진짜요.
너 오늘 되게 뭐 저거 뭐지? 바셀린 바른 거 같지 않아요?
진짜요, 진짜요. 저, 저 진짜 궁금.
<laughs>
자, 하나, 둘, 셋. 강하늘 씨의 찹쌀떡 피스.
피스!
피스.
쉽다. 아, 쉽다.
어, 로또 번호 <laughs> 여섯 개만 찍어주세요. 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배우 박해준 씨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내가 박해준이다. 하하, 하, 하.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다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야당입니다. <laughs> 이강수 씨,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야당에서 이강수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와.
예, 안녕하세요. 그 영화 야당에서 검사 구관이 역할을 맡은 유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오상재 역을 맡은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류경
예, 저는 야당에서 조훈 역할의 류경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류경수 씨.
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엄수진 역할의 채원빈입니다.
아, 너무 예쁜데요, 오늘. 네, 고맙습니다. 황병국 감독님.
네, 어, 삼십만 국선 변호사에서 어, 야당을 연출한 황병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자, 먼저 첫 번째 코너는요, 바로 야당이 알려준다는 코너인데요. 쇼케이스 시작 전에 우리 야당 법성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 굉장히 궁금한 질문 사항들을 직접 적어주셨습니다.
채원빈 배우님, 어, 친구에게 영업당해서 따라왔습니다. 언니의 입덕 포인트 알려주시면 오늘부로 입덕하겠습니다.
우와! 원빈 씨의 팬의 질문인 것 같은데, 강하늘 씨.
네. 아, 제가 볼 때 원빈 씨의 가장 큰 매력은 저는 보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낮다고 표현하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그게 되게 약간 어, 안정감 있는 보이스라서 어떤 대사를 하고 어떤 연기를 해도 뭔가 되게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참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같이 촬영하면서.
네, 원빈 씨 입덕 포인트 좀 알려주시겠어요?
어, 저
오늘 이 황금 팔찌가 입덕 포인트로, 황금 팔찌와 황금 귀걸이를 착용했죠.
<laughs> 굉장히 고급스러운 여배우의 느낌, 면모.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류경수 씨가 도와주시네요.
네. 황금 팔찌 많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laughs> 아,
답변은 못 드리겠고요. <laughs> 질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고른 건데요.
질문이 고소한가요? 네.
예, 유해진 배우님 그 절대 그 답은 못할 건데 잘생긴 외모 비결 궁금해요.
네. 네네.
잠깐만, 이름 좀, 잠깐, 이름 한번 더.
네, 네, 외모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그런데 아까 둘이 얘기했었는데 야, 오늘 경수 반짝반짝하지 않냐?
네. 네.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까 그 대기실에서도 제가 얘기했어요.
진짜요. 진짜요.
너 오늘 되게 어, 저거 뭐지? 바셀린 바른 거 같지 않아요?
진짜요, 진짜요. 저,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laughs> 예? 어?
제가 처음 뵈가지고요.
예?
너무 하얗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근데 오늘 더 그래요.
아니, 바세린 바른 것 같은 우리. 아, 진짜 광이 나요. 네.
자, 해- 해도 될까요?
네.
조훈 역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번개맨.
번개맨이요?
찌릿찌릿할 겁니다, 보시면. 번개처럼
아, 광맨도 좋을 것 같아요. 광맨.
광맨이라고요?
네, 빛나니까.
광맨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세린맨이요?
바세린, <laughs> 유해진 씨.
저는 선배님들이랑 같이 하면서 선배님들께서 굉장히 편하게 짓궂게 장난쳐주신 적이 많아요.
네, 경수 선배님에게 감사의 말씀 한번 공식적으로 드려볼까요? 원빈 씨?
어, 작은 농담으로 큰 재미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끝나고 황금 팔찌 선물로 드리세요.
<laughs> 아, 너무 훈훈한데요? 황금팔찌. 아, 광나는 건 다 모으겠다. 네, 오늘 류경수 씨의 활약이 돋보이는 어, 광 쇼케이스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야당 법석과 함께하는 야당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감독님께서 뽑으시는 가장 큰 엔지나 뭐 이런 게 좀 기억나는 게 있어요?
아, 장어가 나오는데 그 장어, 장어와 엔지를 가장 많이 냈습니다.
그들이 연기를 못하던가요?
뭐 신인들이라서 예, 금방 그 시장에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신인들이라서 연기가 계속 헤매더라고요.
감독님, 그렇게 얼어있으면 장어도 풀어주셨어야죠, 감독님.
예. 아, 예.
어떤 우리 강하늘 씨, 신인장어 연기 같은 경우는 선배로서 좀 조언을 주셨어야죠.
예, 예, 예. 아, 제가 조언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우리 그래서 공식적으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인 장어분들, 어, 제가 어, 조언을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지금부터 팀 야당으로서 특별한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릴 텐데요.
예.
채원빈 씨 팬인데, <laughs> 여기가 강하늘 씨 얼굴, 여기가 우리 팬분의 얼굴. 이게 야당이거든요. 자, 아, 자, 귀여운 컨셉으로 하나, 둘, 셋, 팀 야당입니다. 네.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잘생겼어요. 잘생, 지금 잘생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포토라인의 최강자. 네. 어, 너무 귀염미 넘치는 우리 귀염, 어, 뭐야, 어, 우와, 매너다리, 매너다리, 저기, 관심미 매너다리, 어, 자, 아, 우리, 우리 박해준 배우님 팬이신가요? 말씀하세요. 섹시합니다. 아, 오늘의 주인공이죠. 광맨 류경수 씨의 광맨. 하나, 둘, 셋.
벌 서는 거 아닙니다. 슈퍼맨입니다. 하나, 둘, 셋, 끼어끼! 끼어끼! 팀 야당이 쇼케이스에서 해줬으면 하는 요청사항을 받아봤는데요. 배우님 중 한 분이 요즘 핫한 찹쌀떡 피스 해주세요. 보고 싶어요.
찹쌀떡 피스가 뭐예요?
여기를 약간 살짝 잡아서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좀 귀엽게, 귀엽게 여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 이게.
자, 하나, 둘, 셋. 강하늘 씨의 찹쌀떡 피스. 여러분 너무 귀엽죠? <laughs> 피스. 시원하게 한번 웃어주시죠, 강하늘 씨. 아, 네. 어, 지금 혼자 몰래 보시는데?
아, 이거 쉽다. 아, 쉽다.
어, 로또 번호 <laughs> 여섯 개만 찍어주세요. 원하시는 분들.
자, 받아 적으세요.
어, 잠깐만요.
어.
간다, 간다, 간다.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일 등이면 나눠, 나눠서 다 여기 있는 사람 다 나눠서.
아니, 다 가지세요.
아니, 이거, 이거 쉽게 말하면 안 돼요.
자, 번호 칠, 십이, 어, 이십삼, 어, 삼십이, 어, 어, 삼십칠, 어, 사십오.
사십오.
네.
여기서 알 수 있죠?
아셨죠? <laughs>
아, 오늘 유해진 씨 갑자기 막 너무 쉬운 게 걸리셨어요. 와.
유해진 배우님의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건치 웃음소리 가까이서 듣고 싶네요.
자,
지금까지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래도 듣고 싶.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야당으로 이행시 해주세요.
자, 여러분, 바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운을 띄워주시죠. 하나, 둘, 셋.
야, 지금 뭐야, 뭐야 이거? 뭐 지금 뭐야?
어, 무서워. 약간 지금 권력자 같아요. 지금 대통령 아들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당장 극장으로 야당을 찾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아, 야를 했다가 조금 건방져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겸손한 모드로 돌아갔습니다.
바로 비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야당 최고의 카리스마는 누구인지 눈싸움 배틀해주세요. 야당의 불꽃 카리스마는 형사님이시죠.
네, 네, 네.
박해준 선배님.
박해준 씨와, 자, 박해준 씨와 눈싸움 대결. 좋습니다. 두 분 나오시죠, 앞으로. 지금 원빈 씨는 이미 준비를 자세를 감고 있어요. 준비 자세로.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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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배님이 절대 져주지 않습니다. 예. 자, 절대 져주지 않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부리부리하게 갑니다. 부리부리. 부리부리로 가고요. 지금, 어, 절, 와, 이렇게 오르간 거야. 아, 잠깐만요. 자, 채원빈 씨. 와, 와, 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아, 안구 건조증 때문에.
네. 아,
황, 황금 귀걸이 때문에 빛이 반사 눈이 많이 부셔져 있었던 것 같아요.
동시에 가봤어요.
역시, 역시. 아우.
오 초간 음악 방송 엔딩 요정해주세요.
야. 자, 이게 뭐냐면요. 그 음악방송 마지막 엔딩 보면은, 이게 이제 딱 끝나고, 이렇게 약간 마지막을 장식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아이돌을 꿈꿨어요. <laughs> 자, 그래서 감독님이 한 분을 지정해 주시고
경수 씨 할래요?
광맨 류경수 씨 갑니다. 아이돌 엔딩 가면 박수 한번 주세요. 우후!
아,
오늘의 쇼케이스 내가 살린다.
아, 오늘 쇼케이스에 아, 정말 주인공이시네요.
류경수.
와.
송출되고 있는 여기 카메라에 엔딩 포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당의 엔딩 포즈 갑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주시면서 야당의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갑니다. 내가 류경수다. 류경수. 광맨. 우! 와우! 피 쇼케이스 내가 살린다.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하늘 씨, 와, 강하늘 씨.
네.
동료가 혼자 했잖아요. 한 번만 가시죠.
네, 네, 네. 아, 아, 그거 못해요. 아, 나, 나 못해.
한 번만, 한 번, 아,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뒤로 돌아봐, 한 번만.
아, 나 못해. 아, 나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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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 아, 나 못해. 아, 나 못해.
강하늘 씨, 이거 마지막이에요. 저희 코너가 이제 끝나거든요. 여기 저 중간, 중간에, 중간에서, 중간에서. 박, 유해진 선배님, 유해진 선배님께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 이, 강하늘 씨, 마이크 대시고.
잘해.
자, 자, 여러분! 최초 강하늘 씨의 엔딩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내가 강하늘이다! 아, 아, 내가 강하늘. 어, 너무 멋있어, 진짜. 와, 무대 끝냈어. 어, 와, 이곳이 야당입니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아이돌 같아요.
와, 와, 멋있어. 후배가 했는데 선배님, 저기 죄송한데, 선배님, 아, 선배님, 후배가 후, 한번 진짜 한, 박해준! 박해준! 박해! 이런 타임 언제 봐.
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진짜 한 번만, 한 번, 진짜 한 번. <laughs> 갑니다. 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배우 박해준 씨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내가 박해준이다! 하하, 하, 하, 아, 아, 진짜 멋있어! 대박! 이게 대배우지! 이게 대배우입니다, 여러분! 이곳은 야당입니다! 이곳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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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박수 한번 진짜! 와, 나 진짜. 와, 선배님 사랑해요! 와, 진짜 박해준 배우 너무 사랑해요! 와, 저, 저, 저 감독 보고 저, 와, 와, 저 진짜 오늘 저 박해준 씨 팬할 거예요, 진짜.
해보고 싶었습니다.
채원빈, 채원빈.
와, 채원빈, 채원빈, 채원빈. 잠깐만, 이렇게 하면 지금 유해, 유해진 씨가 계속 떨고 있거든요, 여러분. 채원빈. 하나, 둘, 셋. 내가 채원빈이다. 와, 너무 섹시해. 오, 오, 너무 섹시해. 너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너무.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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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해진 씨가 알아서. 야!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우! 야당 미쳤다. 감독님, 감독, 감독님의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우리는 야당이야! 우!
아, 정말 삼십만 원짜리 엔딩이었네요. 아, 와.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진짜 크게 부탁드립니다. 와. 좋습니다. 우리는 팀 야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후에 포토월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왼쪽에서, 왼쪽으로. 네. 네.